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산에듀 강사 권동성입니다. 공부 잘 하고 계신가요? 어, 누군가 우리에게 전기기사 그리고 전기산업기사와 같은 필답형 실기시험을 준비할 때 많이 부담스럽고 어려워하는 유형이 무엇인지 물어본다면 아마 우리는 단답 암기 문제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물론 단답 암기 문제가 간혹 어려운 문제들도 있지만 무엇보다도 암기해야 하는 학습량이 매우 많기에 학습하시는데 많은 수험생 분들께서 부담감을 느끼실 텐데요. 단답 외에 단순 계산 문제라든지 시퀀스, 논리회로, 수변전 설비, 전력기기, 동력 설비 등 여러 유형들이 있기에 단답 문제만을 외우기에는 학습 시간을 배분하는 것이 어려운 것은 사실입니다. 따라서 수험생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단답 관련 콘텐츠를 찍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이 강의를 걸으면서, 집안일을 하면서, 누군가를 기다리면서 또는 대중교통을 타고 가면서 등 남는 시간에 틀어놓을 수 있고요. 자, 그렇게 하신다면 단답을 암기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우리가 영어 회화를 배울 때 어떻게 하나요? 미국 뉴스라든지 드라마를 그냥 틀어놓는다라고 하죠. 전기 단답도 똑같습니다. 이번 강의를 스타트로 해서 앞으로 업로드 될 몇 편의 영상에서는 수많은 단답 내용 중에 중요도가 높은 단답 위주로 선정하고 편집하여 시간을 잘 활용하실 수 있도록 힘껏 돕겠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밤낮을 가리지 않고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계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실기 단답 일 편 시작해 보겠습니다.